안녕하세요, 멜탄입니다. 자, 오늘은 아우, 죄송합니다. 저 물을 먹어. 오늘은 피자 비빔면 있잖아요. 이게 삼 부고요. 예, 피자 비빔면 하면 전자레인지 원래 치즈에 사서 넣으려 했는데 돈이 없어서 못하고, 건더기도 진짜 피, 피자 같아. 나 나머지 다 털어내서, 자, 이렇게 이것을 전자레인지에 데워올 건데 전자레인지에 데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으, 뭐야, 안되네. 먼저 꽂고, 어우씨, 안 꽂혀져. 됐다. 아, 코드를 꽂, 꽂았으니까 넣고 한 일 분 삼십 초. 일 분 하나 둘, 아, 잠깐만요. 일 분 이십 초 너무 뜨거울 것 같고 그냥 삼십 초만 데웁시다. 전자바닥 하는 게, 아, 그냥 오십 초? 오케이. 자, 오십 초, 자, 다 돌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구라고요. 물. What? 네 생명이 나오고 있다. 네 생명 추출액을 뽑겠다. 오! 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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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거 되게 뜨거운데? 진짜 뜨거워. 이거 불덩어리, 불덩어리. 자, 물이랑 같이 쳐 먹어보도록. 어우, 시원하다. 먹을까요? 잠깐만, 소리 좀 자세히 듣자. 조용히 해야 돼. 먹어보도록 할까요? 아, 맛있겠다. 아, 왜 이렇게 긴장되지? 불닭볶음면 먹는 것처럼? 과격하게. 아, 뜨거, 씨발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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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매워.
더럽게 맛없다. 장 뜨거워요.